안녕하세요. 활기찬 농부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영, 영상은 이렇게 그 도시 근교에서 할 수 있는 그 인삼 음, 재배입니다. 상토 재배인데 이렇게 스티로폼 박스 약 한 삼십 센티미터에 십이 센티미터 정도 되는 스티로폼 박스에 이렇게 인삼을 어, 삼 년근 인삼을 심어 가지고 재배하는 방법입니다. 지금 저 같은 경우는 음, 처음에는 계약 재배를 해서 한번 이렇게 납품을 했어요. 그런데 이제 제가 원하는 조건하고 맞지 않아 가지고 어, 직접 어, 금산에서 어, 사다가 삼 년근을 사다가 이렇게 심어 봤습니다. 그래서 작년 음, 유월쯤에 심었는데 이천이십삼 년 유월쯤에 심었는데 이제 겨울을 나고 어, 삼월 이십삼일 날 이천이십사 년 삼월 이십사일 날 어, 첫 물을 줘 우리 그 겨울잠을 자던 인삼하우스 어, 이제 에, 초봄을 맞아서 이렇게 어, 물을 주고 있습니다. 어, 이게 점적 관수를 통해서 또, 또 이렇게 물을 주고 있는데, 어, 이, 에, 한 두 시간 정도 이렇게 물을 주면 이제 다, 아, 사월 한 중순 정도 되면 이 새싹이 올라와요. 가지고 이렇게, 예, 현재 어, 이렇게 키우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 예, 인삼 하우스에 대해서 약간 소개를 해드리면, 어, 삼중 하우스로 지었어요. 어, 속에는 비닐, 그 다음에 이중에 비닐, 밖에는 이제 차가막을 씌웠는데, 에, 칠십오 퍼센트짜리 한 번, 에, 구십오 퍼센트짜리 한 번, 이렇게 두 번을 씌웠습니다. 그래서, 어, 삼중 하우스로 이렇게 구조가 되어 있습니다. 어, 여기서 한번 이렇게, 예, 한번 삼중, 어, 그 다음에 이중, 이렇게, 에, 일중, 이렇게 이제 차가막 이렇게 했는데, 그 막상 이제 농사를 져 보니까 원래는 이렇게 이제, 어, 냉방 시설을 해가지고, 어, 냉방 시설을 해서 그, 어, 여름철 온도를 잡아주려고 했는데, 어, 저는, 어, 이제 냉방 시설을 하지 않고, 어, 그 전기세가 너무 많이 나오기 때문에 이렇게 선풍기 두 대로, 선풍기 두 대로 이렇게 키우고 있습니다. 근데 올해는 좀 더울 것 같아서 한 대 정도를 더, 어, 선풍기 한 대 정도를 더 놓고, 어, 키워보려고 합니다. 근데 이제 지금, 음, 생각보다, 어, 기대 이상으로 지금, 음, 잘 나왔습니다. 그래서, 어, 지금부터 잘 키워야 되는데, 음, 그, 어, 베드 시설은 이제 여건에 맞게 하시면 되는데, 저렇게 이렇게 일 점 이 미터에 일 점 이 미터에 한 이십육 미터 해가지고 저는 일 단, 이 단, 어, 이렇게 해서, 어, 두 줄을 시-, 이제 심어놨는데, 좀 남는 거는, 어, 이제 밑에 바닥에 이쪽 한쪽에 따로 이렇게 물 주는 시설을 해가지고 따로 이렇게 키우고 있습니다. 그래서 물은 이 점적관수를 통해서 이렇게 주는데, 물을 이렇게 물탱크에서 모다를 통해서 물을 주면 똑똑똑 이렇게 떨어져요. 어, 그래서, 어, 키우는 방법은 따로 배워야 될 것 같고, 오늘 이렇게 간단하게, 에, 도시 근교에서 할 수 있는, 어, 농사 방법 중에 하나, 이렇게 해서 인삼 상토재배, 예, 삼 년근을 사서, 어, 이렇게 약 이 년 정도 키워서, 어, 판매하는데, 저는 이제 요거를 그 엑기스를 낼 생각이에요. 엑기스를, 엑기스를 내기 전에 요즘에는 아시다시피 이제 무농약 인삼 그 검증 시험 성적서가 있어야 되기 때문에, 에, 요거를 그, 어, 뽑아 가지고 몇 뿌리 이제 거-, 시험 서-, 시험, 에, 성적을 받아야 됩니다. 그래서, 어, 합격해야지만 그 무농약으로 이렇게 판매할 수 있다고 하는데, 지금 영양제 주고 물 주고 이렇게 해서 키우고 있는데, 이제 핵심은 어, 이제 물분자 변환기를 통해서 이 물을 준다는 겁니다. 근데 과학적으로 제가 입증할 수는 없지만 하여튼 이렇게 지금 잘 자라고 있습니다. 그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저는 이런 식으로 해서, 예, 한번, 어, 이제 판매를 해봤고, 요번에 이제 이 차 제가 스스로, 어, 비용을 절감하기 위해서 직접 금산에서 인삼을 사다가, 예, 상토를 사다가 이렇게, 예, 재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인삼 하우스는 이제 삼중 시설인데, 어, 이렇게 그, 어, 비닐, 비닐 차간막 이렇게 삼중 시설을 해서, 어, 재배하면 됩니다. 그리고 인삼이, 음, 이렇게 햇빛을 보고 한쪽으로 다 누워요. 그래가지고 지금 이렇게 이제 형광등, 조금 저는 이제 몇 개를 더 달아야 되는데, 이렇게 형광등, 어, 빛을 줘가지고 이렇게 똑바로 자랄 수 있게 이렇게 지금, 어, 키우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제가 인삼 하우스에 대해서 또 이렇게 도시 근교에서 할 수 있는 인삼재배, 상토재배에 대해서 오늘, 어, 소개해 드렸습니다. 하시는 일 잘 되시길 바라면서 오늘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